오늘 저는 말씀을 지켜 행하면 큰 복을 받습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얼마 전에 어떤 기사를 보니까 한국에서 경찰 되는 게 그렇게 하늘의 별 따기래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저는 한국을 떠나온 지가 꽤 오래돼서 제가 있었을 적에는 그 경찰이 되는 건 뭐 그냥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니, 그런데 지금은 삼수, 사수, 오수를 한대요. 야, 경찰 되는 것도 이렇게 어렵고 공부를 하고 고시방에서 그렇게 공부를 하는데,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보면요, 야, 축복받는 거 여러분 마음만 결단하고 뜻을 행하여 지켜 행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엄청난 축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을 얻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었고, 이민 와가지고 야, 나 이거 축복 좀 받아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든 간에 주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아보려고 오늘이나 축복이 오나 내일이 오나 축복이 오나 하면서 저는 열심히 성경을 읽고 교회에 있는 모든 예배란 예배는 다 참석하고 제가 새벽 예배도 얼마나 열심히 다녔는지 몰라요. 그랬더니 정말 하나님이 복을 주시더라고요. 할렐루야. 나중에는 세상의 복이 아니고 저 영원한 영생의 복락까지 하나님께서 주셔서 제가 이렇게 목사가 되어서 여러분에게 이 축복의 말씀을 전하는 산 증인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복에는 두 가지 차원의 복이 있습니다. 첫째는 물질적인 것이죠. 현세적인 복입니다. 사람들이 거의 다 원하고 있는 복이 다 이런 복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두 번째 복이 있는데 영적이고 내세적인 그런 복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마태복음 16장 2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이 세상에 속한 다른 모든 복을 다 얻었다 할지라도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이 믿어지지 아니하고 그 예수를 믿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될 때 그 영혼이 천국을 가지 못하고 지옥불에 떨어진다면 이것처럼 원통하고 슬픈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참된 복은 인간이 추구함으로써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어지는 것이 바로 올바른 축복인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 같이 곧 순종함으로 얻어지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올바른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축복을 원한다 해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우리에게 내려주셔야지만 그것이 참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민수기 6장 24절 이하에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그 자손들에게 이렇게 자기 백성을 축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야훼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야훼는 그 얼굴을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야훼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축복을 빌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겠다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요, 이것이 하나님의 소원인 것입니다. 예수님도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손을 높이 들어 당신의 제자들을 이렇게 축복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누가복음 24장 50절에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이처럼 오늘날 주의 종들에게도 손을 높이 들어 축복할 수 있는 축복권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예배 때 제가 축도하심으로 여러분을 마음껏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도들을 가르치는 목사들의 사명이며 우리들의 임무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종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복이란 이 땅 위에 기름진 온갖 좋은 것과 하늘의 신령한 영적인 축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신의 부모라도 자식에게 온갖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는 것처럼 야훼 우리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모든 필요한 복을 풍성하고 넘치고 온전하게 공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우리를 지켜주시도록 복을 빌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악과 불의와 사탄의 궤계로부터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 이 세상에서 누리는 부귀영화는 축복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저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소유에 있지 않습니다. 복이 복이 되려면은 첫째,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신이 참된 복의 근원이요 복 그 자체가 되시긴 되시는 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따라서 믿음으로 살지 않는 사람에게는 세상적인 복이 결코 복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믿음의 자녀들에게 내리는 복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내리시는 복을 받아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러한 조건을 지켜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네 하나님 야훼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 모든 복이 너에게 임하여 네게 미치리니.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컨디션입니다. 이런 컨디션 아래서 네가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복이 우리를 쫓아다닌다는 것입니다. 첫째는 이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너를 뛰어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율법을 주셨고 성민으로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선택하셨습니다. 이것은 오직 이 민족에게만 주신 특권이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운 백성이 되어서 예수를 믿는 나라와 민족은 다 뛰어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상을 섬기는 나라는 다 비참하게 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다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한번 보십시다. 얼마나 어려운 나라였습니까? 제가 어렸을 적에도 도시락을 싸들고 오지 못하는 학생들이 참 많았습니다. 어떤 학생들은 뚜껑을 열었는데 보리밥이 시커멓게 있고 된장이 요만큼 딱 있어가지고 너무 창피해서 뚜껑으로 가리고 먹는 학생들도 있었고요. 어떤 학생은 그것조차도 먹지 못해서 점심시간 되면은 밖에 나가서 수돗물에다가 물을 마시면서 그 배고픈 배를 채우는 학생들도 많았습니다. 그런 나라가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얼마나 지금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문제가 많아도 얼마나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크게 들어주시고 복을 얼마나 많이 부어주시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한국 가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정말 이게 조국 대한민국인가? 여러분, 전철을 타봐도 에어컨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추울 정도로 에어컨이 나오고 지금은 굉장히 덥다고 그러죠. 그래도 조국 대한민국이 얼마나 잘 사는 나라가 됐는지 몰라요.
그러나 김정은이 이끌고 있는 북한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나라이기에 얼마나 못 살고 있습니까? 지금 미사일과 핵실험을 하며 세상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지만 곧 그 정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저녁에 좀 높은 데 올라가 보세요. 밤 하늘에 십자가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를 모릅니다. 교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를 몰라요. 두 번째, 하나님은 성읍에서도 들에서도 복을 받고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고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네가 어디를 가서 무슨 일을 하든지 축복받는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세 번째 보니까 내 몸의 소생, 내 토지의 소산, 내 짐승의 새끼, 우행의 새끼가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 시대 때에 무슨 증권이 있었겠습니까? 어떤 투자가 있었겠습니까? 그 시대 때에 축복받는다는 것은요, 가축이 아주 건강하고 새끼를 잘 낳는 게 그것이 가장 큰 축복이었습니다. 자녀의 축복과 하고 있는 모든 사업에 윤택한 생활을 보장하고 이른 비와 늦은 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땅에 곡식을 심어놓고 비가 내려야 할 때 비가 내리지 않는다면 농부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네 번째 보니까 내 광주리에 떡방죽 그릇이 복을 받는다고 약속하십니다. 배고플 때 먹을 것이 없다면 그것처럼 비참한 일이요 그것처럼 불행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에게는 때를 따라 일용할 양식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다섯 번째 보니까 내 대적들이 일어나 너를 치려하면 야훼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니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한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야훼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심으로 원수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무역 전쟁인 것입니다. 경제적인 전쟁인 것입니다. 또한 개인적으로는 사업의 경쟁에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여섯 번째, 야훼께서 명하사 내 창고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내 하나님 야훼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국가 전체가 풍년을 맞이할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부강한 나라를 만들어 주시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할 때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보니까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야훼께서 너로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신다고 막 약속하십니다.
무역에서도 흑자가 있게 하시겠고 정치적으로도 주도권을 가지고 이방 나라들이 두려워하며 섬기는 나라가 되겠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직장에서 주도권을 가지고 일하는 리더로 축복해 주시고 남에게 꾸어 줄지언정 돈 꾸러 다니지 않게 하시겠다고 우리를 높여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국 대한민국이 지금 얼마나 어렵고 힘듭니까? 사백의 우겨쌈을 싸우고 있는 나라가 우리 조국 대한민국입니다. 그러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는지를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며 살기를 원하고 회개하며 새벽에 또 저녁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기 때문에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마지막 때 제2의 이스라엘과 같이 세계 선교를 위하여 쓰임받는 국가와 민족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네가 만일 내 하나님 야훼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를 것이라. 축복이 아니고 이제는 저주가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방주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축복의 약속의 말씀보다 4배가 넘는 저주가 임하겠다는 것입니다. 여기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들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네가 하나님 야훼의 말씀을 삼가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듣고 주의하여 경청하라는 것입니다. 이마에다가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이고 문설주에다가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이고 냉장고 문에다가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이고 화장실에다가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리고 애들 도시락에다가도 하나님의 말씀을 싸서 주고 어찌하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들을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우리를 방해합니다. 바로 예배를 통해서 선포되는 축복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야훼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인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말씀을 먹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자기 생각으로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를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즐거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시간도 없으며 그저 축복받기를 원한다면 사탄에게 속아서 신앙생활하기가 아주 쉬운 것입니다. 성경은 집에 보관하고 있는 가보가 아닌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 집을 지켜주시는 장식품이 아닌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순종의 삶을 살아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축복을 받았습니까? 창세기 12장 1절을 보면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 친척과 또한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할 줄 좋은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결단입니다. 누가 그곳에 남아서 무엇을 하든지 너는 상관하지 말고 너는 떠나라는 것입니다. 죄악의 도성 소돔과 고모라에서 떠나가라는 것입니다. 노예와 속박의 땅 애굽을 떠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떠나가라는 것입니다. 마침내 죄의 심판으로 멸망당할 죄악된 이 세상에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구별된 삶을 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4절에 보면 이에 아브라함이 야훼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 말씀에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앞길에 모든 복을 다 예비해 놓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성공하는 비결을 다른 곳에서 찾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면 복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 하는 일에 복이 따라다닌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26장에 보면 또 흉년이 들었을 때 이삭도 순종함으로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삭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에 거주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거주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삭이 그대로 순종하고 애굽으로 가지 아니하고 그랄 땅에 거해서 그해 하나님이 이삭에게 복을 주셨는데 100배의 복을 주셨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다윗이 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았습니까? 열왕기사 15장 4절에 보면 그의 하느님 야훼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야훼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축복받는 비결인 것입니다. 정말 축복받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해서 하나님 앞에 마침내 버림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다 진멸하고 짐승까지 다 진멸하라고 하셨는데 사울왕이 그 왕과 살찐 짐승을 가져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 지내려고 했다고 변명을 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에게 이렇게 책망합니다. 야훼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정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야훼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야훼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버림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신다는 이 사실을 꼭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비결이요, 모든 복을 받게 되는 비결인 것입니다. 참된 신자는 세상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마태복음 10장 28절에 기록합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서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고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30장 11절 이하에 보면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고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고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심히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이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바로 죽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그 명령을 지켜 행할 때 우리는 우리의 죄를 보게 되고 우리는 회개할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예배에 두십시오. 히브리서 4장 14절 이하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은혜의 보좌가 어디입니까? 바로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인 것입니다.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냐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설교를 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서 같은 목사에게 똑같은 내용의 설교를 듣지만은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말씀을 듣느냐에 따라 어떤 사람은 회개의 영이 임하고 눈물이 나고 가슴이 뜨거워지고 은혜를 받고 사람이 변화되는 새 역사가 일어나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시험에 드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고 다른 생각만 계속 하다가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찬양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에 임하는 축복의 시간인 것입니다. 예배 중심으로 우리의 삶의 목표를 다시 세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배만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길인 줄 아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늘 예배를 드리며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말미암아 축복받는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생각하고 오늘 도대체 나에게 주시는 말씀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이 무엇인가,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약속하신 오늘 이 축복, 신명기 28장에 있는 모든 축복이 나와 내 가정과 내 자녀에게 충분히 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